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 모든 말로 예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높은 데서 포효하시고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소리를 내시며 그의 초장을 향하여 크게 부르시고 세상 모든 주민에 대하여 포도 밟는 자같이 흥겹게 노래하시리라. 요란한 소리가 땅끝까지 이름은 여호와께서 문민족과 다투시며 모든 육체를 심판하시며 악인을 칼에 내어 주셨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재앙이 나서 나라에서 나라에 미칠 것이며 큰 바람이 땅끝에서 일어날 것이라. 그날에 여호와에게 죽임을 당한 자가 땅 이 끝에서 땅 저 끝에 미칠 것이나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는 자도 없고 시신을 거두어 주는 자도 없고 매장하여 주는 자도 없으리니 그들은 지면에서 분토가 되리로다. 너희 목자들아, 외쳐 애곡하라. 너희 양떼의 인도자들아, 잿더미에서 뒹굴라. 이는 너희가 도살당할 날과 흩음을 당할 기한이 찼음인즉 너희가 귀한 그릇이 떨어짐같이 될 것이라. 목자들은 도망할 수 없겠고 양떼의 인도자들은 도주할 수 없으리로다. 목자들이 부르짖는 소리와 양떼의 인도자들이 애곡하는 소리여 여호와가 그들의 초장을 황폐하게 함이로다. 평화로운 목장들이 여호와의 진노하시는 열기 앞에서 적막하게 되리라. 그가 젊은 사자같이 그 굴에서 나오셨으니 그 호통치시는 분의 분노와 그의 극렬한 진노로 말미암아 그들의 땅이 폐허가 되리로다 하시니라.
8월 26일 토요일 예레미야 25장 30절로 38절 말씀. 거룩한 처소에서 땅 끝까지.
하나님의 심판이 폭풍처럼 온 세상을 빠짐없이 휩쓸 때 그 누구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특히 악하고 무능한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엄한 징벌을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과 또한 그들의 목자들과 양떼들을 인도하는 인도자들, 또 그 주변의 많은 나라에 대해서 심판의 내용들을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이 예레미야 전체를 읽으면서 또 묵상하면서 느꼈던 것이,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느꼈어요. 이렇게 심판과 징벌을 말씀하실 때에는 따라오는 것은 회복이거든요. 회복. 지금 포로의 생활들을 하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가장 힘들 때가 언제인 줄 아세요? 하나님께서 잠잠하실 때예요. 하나님께서 잠잠하실 때 가장 불안하기도 하고 방향성을 잃어버린 것처럼 느낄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예레미야를 통해서 가장 느낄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시다는 거예요. 그 거룩하신 분이 말씀하시는 모든 것들은 이루어지는데 하나님께서 진노를 내리시고 심판하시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겼기 때문이죠. 그것도 한 차례가 아니라 계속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유다 백성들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하셨어요. 그런데도 지도자들부터 시작해서 모든 백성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겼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속에서는 보라, 재앙이 나서 나라에서 나라에 미칠 것이며 큰 바람이 땅끝에서 일어날 것이다. 34절에는 너희 목자들아 외쳐 애곡하라. 너희 양떼의 인도자들아 잿더미에 뒹굴라. 목자들은 도망할 수 없겠고 양떼의 인도자들은 도주할 수 없으리로다. 그 호통치시는 분의 분노와 그의 극렬한 진노로 말미암아 그들의 땅이 폐허가 되리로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묵상한 우리들은 하나님이 온 세상을 심판하신 날이 있음을 기억하며 오롯이 순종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기도하셔야 되고, 우리의 목자, 또 양떼의 인도자들, 그 교회의 권위자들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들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셔야 됩니다. 이성적으로 판단하시고 교회가 믿음의 반석 위에 잘 세워져 나가려면요, 꼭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쨌든지 반응하시고 말씀하시는 것이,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잠잠하지 아니하시고 그 분노와 진노를 보이실 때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것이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라고 여기시는 거예요. 그러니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잠잠하신 것처럼 느껴질 때 하나님을 더 바라봐야 되는 것이죠. 내 자신을 의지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시는 귀한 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고, 내일 주일이잖아요. 주일을 준비하시러 교회 가시는 분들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으신 분들이 있는데 잘 준비하시고 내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들을 잘 받을 수 있도록 준비하시는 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